안녕하세요. 집안의 만능해결사 유튜브 아저씨입니다. 오늘은 어저께 밤에 갑자기 한 건물주님께서 전화가 오셔가지고 자기네 집에 삼분의 일만 전기가 나갔다고, 이게 왜 그러냐고 갑자기 연락이 오셨어요. 제가 지금부터 그런 경우가 종종 생기는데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가정용 전기는 보통 삼상 사선씩 삼백팔십 볼트가 들어옵니다. 거기에서 여기 화면을 보시면 알겠지만 하나, 둘, 세 개 동그랗게 된 부분이 있을 거예요. 그 부분이 세 선이고 나머지 한 선은 유뚜라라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마이너스 전선이라고 합니다. 그거를 각각 하나씩 전기를 연결해서 쓰시는 거예요. 그러면은 단상으로다가 이백이십 볼트가 나옵니다. 왜 그런 방식을 쓰느냐? 만약에 세 선이 한꺼번에 들어간다면 전선 두께가 그만큼 두꺼워져야 되기 때문에, 그리고 부하가 한 군데로 쏠리면 그 전선이 이상이 있을 시 모든 전기가 다 나가버리니까 이렇게. 그리고 특히 엘리베이터 있는 건물 같은 경우는 삼상 사선씩 동력이 필요하니까 그래서 그렇습니다. 요거 보시면은 한 선, 한 선, 두 선, 세 선이에요. 거기에 보면 동그란 휴즈 박스 같은 게 있어요. 그게 휴즈예요. 그 휴즈가 바람이 불거나 어, 순간, 어, 뭐 접촉 불량이라든가 그랬을 경우에 단락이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그 단락이 됐을 때에는 한전에 연락하셔가지고 우리 집이 단상이 걸리는 것 같다, 그래가지고 전기의 삼분의 일이 나갔으니까 좀 고쳐달라 하면 한전에서 바로 와가지고 이 휴즈만 교체하면은 됩니다. 자, 여기 세 선 들어와 있죠. 또 여기 보면은 여기도 세 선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각 가정마다 이렇게 세 선씩, 그 다음에 제일 꼭대기 유뚜라 그거를 한 선 따가지고 단상, 아니 삼상 사선씩 삼백팔십 볼트가 들어오는 겁니다. 자, 이제 계량기의 함으로 내려가서 그 계량기의 함을 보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계량기 함으로 내려왔습니다. 여기가 어, 엘리베이터를 쓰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요게 유도라선이에요. 여기도 보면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요거 하나에 요거 하나에 요거 하나를 쓰면 이백이십 볼트예요. 요거 하나에 요거 하나 쓰면 이백이십, 요거 하나에 요거 하나 쓰면 이백이십 볼트, 요거 두 가닥 쓰면은, 그래가지고 각 계량기에는 이렇게 두 가닥씩 가는 거예요. 두 가닥씩, 일 차선, 이 차선. 그러니까 두 가닥이 이백이십 볼트죠. 그러니까 요 화면을 보시면 알겠지만 계량기가 이렇게 많아요. 많은데 여기서 요거 하나는 요거 한 선하고 요걸 연결했을 테고, 요거, 요거 하나는 요 한 줄은 요거하고 요거하고 연결을 했을 거예요. 나머지 한 줄은 요거하고 요거하고 연결하고, 뭐 저기 엘리베이터 같은 경우는 요 세 선을 연결해서 썼을 겁니다. 자세히 보시면 볼펜에다가 일, 이, 삼 표시를 해놨죠. 일, 이, 삼. 그게 삼상 사선씩을 표시해 놓은 겁니다. 선을. 이런 시스템으로 돼 있으니까 전기가 나갔을 때는 절대 당황하지 마시고, 우리 건물에 뭐 삼분의 일이 전기가 나갔다, 사분의 뭐 삼분의 이가 전기가 나갔다 하면은 아까 가르쳐 준 대로다가 요 부분이 휴즈가 나간 거니까 절대 당하거나 저기 하지 마시고 한전에다 전화하셔. 우리 전기가 삼분의 일이 나갔으니까 어, 수리를 해달라 하면 한전에서 와가지고 수리를 할 겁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, 다음에는 좀 더 획기적인 영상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